아, 네.
어떤 케이스 주문하시겠습니까?
저는 이거 작고 예쁘고 공기순환 잘 되는 이 케이스.
예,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주문하신 Air Mini 나왔습니다.
이게 작아, 야?
작은데요?
나가 임마. 안녕하세요, QM 바트입니다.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던 제품 드디어 왔습니다. Lian Li O11 Air Mini입니다. 저희 퀘이사존에서 이미 두 차례나 소개한 511D Mini의 형제 제품인데요. 에디 대본 어떻게 썼는지 알아? 형제란 형과 아우를 아울러 이르는 말입니다, 바트님.
아, 죄송합니다.
디자인적으로는 기존 511D 미니와 상당히 유사해 보이는데 사실은 완전히 다른 케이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사이즈는 높이 384에 너비 288, 그리고 깊이는 400mm로 511D Mini 대비 깊이는 20mm 줄고 너비는 18.5mm 넓어졌으며 높이는 4mm 높아졌습니다. 미세한 차이지만 같은 프레임을 재탕하지 않았다는 건 상당히 놀랍네요. 사이즈가 변한 것 외에도 전면 패널도 변했습니다. 이번 Air Mini는 전면에 강화유리에서 mesh 패널로 바뀌었습니다. 511D 미니가 가진 아쉬운 점 중에서 5112 시리즈가 cooling 성능이 조금 약하다는 평가가 있었는데 mesh 패널이 들어간 만큼 더 좋은 공기 흐름으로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겠죠. mesh 패널로 변경되면서 전면에 최대 140mm cooling fan까지 설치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bracket 방식으로 쉽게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140mm cooling fan도 번들로 제공을 합니다. 야, 리안리가 이런 거 번들로 원래 제공 잘 안 하는데 뭐 잘못 먹었나? 그리고 소비자들이 mesh 패널만큼 원하는 게 있죠. 바로 ATX 파워의 지원입니다. 511D 미니에선 SFX 파워만 지원했기에 조금 아쉽다는 반응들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한 QM은 무려 20만원이나 주고 SFX 750W 파워를 구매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제품은 ATX 파워를 장착할 수 있어 고용량 파워를 사용해도 큰 부담이 없다는 소리죠. 게다가 측면 cooling fan을 장착하는 부위에 HDD 및 SSD bracket을 제공하는데 만약 라디에이터나 cooling fan을 사용한다면 반드시 제거하시길 바랍니다. 이 외에도 케이블 가림막이 조금 변경되어서 SSD 설치 방법 또한 조금 변했습니다. 하나는 바깥에, 하나는 안쪽에 설치해야 되는데 왜 변경되었는지는 뭐 저도 잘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하지만 탈부착이 가능했던 상단 hard bay가 이렇게 고정형으로 바뀌었다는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LED cooling fan을 많이 설치하는 경우 반필수적으로 허브를 사용하게 되는데 hard bay로 인해서 공간이 조금은 부족하거나 조립 난이도가 조금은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면에도 변화한 부분은 꽤 있었는데요. O11 Air Mini에서는 7슬롯과 5슬롯 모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기존 3슬롯 모드가 실용성 면에서는 떨어졌다는 평가를 받기에 과감하게 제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발견한 건데 여기 패널 디자인도 에어답게 구멍이 슝슝 다 뚫려 있죠. 야, 이런 사소한 디테일, 이런 거 짬밥에서 나오는 거거든. 하지만 변화라는 게 무조건 좋은 것만 가져오지는 않죠. Air Mini는 전체적으로 재설계되면서 cooling fan 설치가 조금 까다롭게 변했습니다. 측면은 120mm cooling fan만 장착할 수 있으며 하단에는 140mm, 120mm 모두 두 개만 장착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깊이가 한 2cm 정도 줄어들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2cm 아무 차이 없을 텐데.
바트님 키에서 2cm만 큰 차이 아닐까요?
아쉬운 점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먼지 필터인데요. 511D 미니에선 모든 부분에서 제공되었던 먼지 필터가 O11 Air에서는 하단 부분에 이렇게 먼지 필터 하나만 제공이 됩니다. 아무리 공기 흐름이 중요한 mesh라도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차이가 있는데 조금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세상에서 제일 나쁜 게 줬다 뺏는 거 아니야? 자, 지금까지 리안리의 O11 Air Mini를 살펴봤는데요. 단순히 페이스리프트 수준이 아닌 full change 수준으로 변한 모습. 그럼에도 가격은 109.99달러로 511D 미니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저렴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번 제품 리뷰를 하면서 리안리가 소비자의 의견을 그냥 흘려듣지 않고 잘 반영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른 회사들도 솔직히 이런 거는 좀 보고 배웠으면 좋겠네요. 저는 QM 바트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니네 가지 말고 올라와봐. 야, 내가 대본 자세히 쓰라고 했어, 안 했어? SFX랑 ATX 다른 점 써놓으라고 했잖아, 내가. bracket 뭔지 써놓으라고. 140mm cooling fan, bundle cooling fan? Bundle이 뭔지 또 써놓고 좀. 지들만 아주 똑똑이들이야. 잘하라고. 대답도 안 하지.